자, 영상 보면서 클리닉 듣는 학생들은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지금 127페이지 1차 방정식의 풀이 시스텝 127페이지 문제를 다 풀고 나서 그 다음에 문제를 그 다음에 영상 다시 시작하면서 설명 들어야 됩니다. 자, 948번 문제 볼게요. 앞에 봅시다. 자, 그러면 이 문제는 단순 계산 문제고 우리가 뭘 해야 될까를 보자. 우리는 맨 처음에 여기 계산하고 그거의 3배를 이만큼에서 뺀다 만들어야 되는 거야. 그치? 그러면 6분의 1에 마이너스 2분의 x에 마이너스 분배돼서 마이너스 1이야. 그치? 그러면 마이너스 6분의 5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2분의 1x가 되는 거네. 요 앞쪽 괄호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면 3분의 2x 더하기 1에서 얘의 마이너스 3배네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바뀌나요? 더하기 2분의 5 될 거고 여기는 더하기 2분의 3x 되는 거죠. 그쵸? 그러면 뭐예요 이제? 여기는 6분의 4 더하기 6분의 9니까 6분의 13x 더하기 2분의 7 되는 거네요.
네.
나왔나요, 여러분? 좋아. 자, 얘가 우변에서 2분의 1x 플러스 1. 0.5는 2분의 1, 0.2는 5분의 1, 2.5는 2분의 5. 이런 거는 생각 안 하고 바로 그냥 거쳐갈 수 있어야 되지. 그치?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선 양변을 곱하기 6을 해줘야 되니까 선생님도 괄호 안 하고 그냥 할 수 있지만 일부러 씁니다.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 자, 13x 더하기 21은 3x 플러스 6이에요. 10x는 마이너스 15가 될 거고 x는 마이너스 2분의 3. 선생님이 진짜 이런 풀이 과정 볼 때 너무 잘했는데 다 왜 틀렸지? 그러고 보면은 되게 당황스러운 순간이 이렇게 써놓고 이럴 때 있어요, 얘들아. 그냥 x는 2분의 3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있죠? 여러분 한 번씩 해봤죠? 그쵸? 참 안타까우면서 화도 나고 그래요.
네?
안타까우면서 화도 나고 그래요. 자, 949번 이거 A 동그라미 B라는 연산을 새로 만들어라 라는 거죠. 그쵸? 이거 선생님이 어떻게 풀라 그랬지? 이거 보면서 얘를 이 연산을 어떻게 하라는 걸 말로 너네가 설명을 할 수 있으면 문제풀이는 끝이라고 했어요. 그쵸? <clears throat> 앞에 거 뒤에 거 곱한 거에서 앞에 거 빼주고 뒤에 거는 더해주고. 자, 그러면 10x에서 앞에 거 빼주세요가 마이너스 2x 될 거고 뒤에 거 더해주세요니까 8x 플러스 5 될 거고요. 여기를 해주면 2랑 마이너스 x, 앞에 거 뒤에 거 곱해서 마이너스 2x, 앞에 거 빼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뒤에 거 더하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 이런 문제 풀 때 선생님이 항상 강조하는 게 연결이 덧셈으로 됐는지 뺄셈으로 됐는지 잘 봐주라고 했어요. 그쵸? 자, 덧셈 연결로 돼 있기 때문에 계산해주면 5x 플러스 3이 마이너스 2입니다 될 거고 5x는 마이너스 5라서 x는 마이너스 1 나와주면 되겠다. 그쵸? 여러분 이게 되게 계산이 지저분하지가 않거든요. 그쵸? 선생님처럼 세로로 쓰는 거 계속 계속 연습하라고 합니다. 계속 계속. 자, 950번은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다음 952번 봅시다. 자, 문제에서 원하는 거를 정확히 파악하고 문제를 읽고 어떻게 풀어야겠다라는 계획이 있어야 된다고 했어요. 그쵸? X에 대한 방정식의 해가 이 방정식 해의 두 배래요. 우리 그럼 1번식이에요, 2번식이에요 했을 때 뭘 알죠? 1번식에 대해서 뭘 알죠?
해가 이게 그 1번식의 x가 2번식의 x의 2x.
그것도 좋은데 1번식을 보고 뭘 알 수 있는 거야? 얘는 문자가 그치,
풀 수가 없어요.
X의 값을 구할 수 없다.
그렇지. X는 뭐뭐뭐뭐다라고 표현을 할 수는 있지만 값 몇이다라고 값을 구할 수는 없다라는 거 보고 알 수 있죠. 그쵸?
네.
여기를 이제 보시면 아, 이거 여기는 5분의 6, 여기는 그럼 몇이야? 5분의 11인가?
네.
5분의 6x 더하기 5분의 11은 2분의 5x 마이너스 7이니까 아, 얘는 x에 대한 1차 방정식 온전한 모양 양변에 곱하기 10 해서 자, 그러면 2x 더하기 22는 25x 마이너스 35 마이너스 23x는 마이너스 57 맞니?
네.
맞니?
아니요, 근데 왜 5분의 6x예요?
아,
0.2x가 5분의 3x네.
5분의 3x 아니에요? 네.
그러면 이게 6x가 되는 건가요? 여기가?
네.
6x. 그러면 마이너스 19x네요. 이상하다 했어요. 자, x는 그냥 3이 되는 거고, 이제는 x가 3인 거가 이거의 해인 거고, 1번의 해는 2번식의 해의 2배라고 했으니까 1번식에는 x는 6이에요를 대입해야겠다라는 거지.
3.
대입하면서 쓸 거야. 그럼 마이너스 18 더하기 2 곱하기 6 더하기 a가 2입니다. 봐봐 얘들아, 그냥 전개하는 것도 좋지만 나누기 2 해서 쓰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치? 그러면 2-3이 1입니다.
네.
a는 4입니다.
4.
그러면 되겠다. 953번 넘어갑니다. 자, 얘의 해가 모두 1일 때라고 하는 거잖아. 그치? 자, 그러면 지금 첫 번째 식 있고 두 번째 식 있어. 뭐부터 해야 돼?
그러면 일단
풀었어도 보고 대답하세요.
1번부터 해야죠. 왜냐면 2번에 B도 있고 A도 있으니까요.
옳지. 1번은 x도 있고 a도 있지만 x는 1입니다가 여기에도 대입되고 여기에도 대입되면 이제는 그냥 a에 대한 1차 방정식입니다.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우리는 1번을 통해서 1번에 x는 1을 대입함으로써 a는 몇입니다가 구할 수 있는 거고, 이 a는 몇입니다가 여기에 대입되고 x가 1입니다가 여기에 대입되면 이제 2번 식에서는 x는 1입니다와 a는 몇입니다를 대입하여 b가 몇입니다까지 구해낼 수 있다 라는 거네요. 맞아요?
네.
문제를 보고 지금 선생님이 설명하는 것처럼 전체 과정에 대한 이 정도 문제는 전체 과정에 대한 풀이 과정을 여러분이 떠올릴 수 있어야 돼요. 알겠습니까?
네.
선생님이 지금 얘기하는 게 쉬운 건 아니지만 그렇게까지 어려운 건 아니야. 알겠어?
네.
당황하지 말고 차분히 얘기해 줄 수 있어야 돼요. 설명, 그 문제 풀이 방법을. 좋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여기서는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128페이지에서는 954번, 955번, 957번 이렇게 세 문제 풀어봅시다. 자, 세 문제 볼까요? 수연이 몇 번 풀고 있죠? 민주 몇 번 풀고 있죠?
약간 헷갈렸어요. 이게 뭐 1963번인지 54번인지 헷갈려가지고 이게.
오케이, 설명해 볼게요. 설명해 볼게요. 자, 방정식의 해가 같대요. 그럼 우리가 해야 되는 게 뭔지 정확하게 알면 돼. 문제 풀기 전에 여러분 이 정도 문제는 계획이 먼저 세워지면 돼요. 1번이에요, 2번이에요 했을 때 1번을 통해서 x는 몇이에요가 나오고 그럼 이 x는 몇이에요를 여기 여기 대입해서 2번식을 a에 대한 1차 방정식으로 만들어서 풀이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자, 1번 풀이를 해보자. 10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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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분의니까 다 10 곱해서 쓰는 거야. 17x-3은 25x 플러스 5 이항시켜서 마이너스 8x는 8, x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대입하면서 2번식을 쓸 거야. 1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는 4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3a 양변에 곱하기 4를 하면서 다시 쓸 거야. 이쪽에다 쓰자. 4에 그러면 요만큼의 마이너스 2분배가 됐다. 플러스 2 플러스 2a는 우변에서는 마이너스 1 플러스 3a니까 6 플러스 2a는 마이너스 1 플러스 3a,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7, a는 7 나오면 되겠네. 맞았나요?
네.
자, 955번 보겠습니다. 비례식 나왔어. 4대 7이래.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아요. 그러면 4x 플러스 12와 14x 플러스 7이 같아요. 마이너스 10x는 마이너스 5고 x는 2분의 1입니다. 나와야겠지. 자, x에 대해서 요렇게가 성립한다라는 거니까 x 대신에 2분의 1 대입하면서 한번 쓰겠습니다.
네.
그러면 첫 번째는 a-1 대 x가 2분의 1이었으니까 2 플러스 2a가 1대 3이에요. 다시 한번 내항의 곱이 외항의 곱과 같다. 2a 플러스 2는 3a 마이너스 3이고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5니까 a는 5입니다. 끝인 겁니다. 그치? 자, 957번 보겠습니다. x에 대한 두 방정식이에요.
네.
해를 차례대로 m 대 n이라고 했을 때 m 대 n은 2대 3이다 나왔어요. 그쵸? 자, 그럼 우리는 뭘 해야 되는 거냐면 m은 2k예요 할 거고 n은 3k로 만들어줘야겠지, 그치? 자, 그러면 풀어보자, 이제.
네.
여기서 마지막까지 풀기 전에 여러분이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뭐냐면 x 대신에 m을 1번식에다 대입을 할 거야. 그럼 1번식은 이제 a와 k에 대한 식이 될 거고 2번식은 역시 a와 k에 대한 식이 된다 라는 거죠. 그쵸?
네.
자, 해보자. M 대신에 2k를 넣어서 대입을 해보면 첫 번째 식은 5분의 2k-2a는 1-2분의 1x 대신에 2분의 2, 1-k예요. 여기에 2k가 들어가니까 1-k예요. 만들어. 자, 양변에 곱하기 5 하면 2k-
K-2A는 5-5K.
5k가 된다라는 거네요. 그렇죠? 자, 여기까지만 일단 해볼게요. 자, 2번 식에는 x 대신에 뭐 해야 돼요? 2번 식에선? 아니, x 대신에 3k가 대입돼야 되는 거네. 그러면 6분의 3k 플러스 9a는 k 대신에 여기는
네. 3K 플러스 9A는 3분의 1, 3, 2X, 2K
2k입니다가 나오는 거고,
곱하기 6.
자, 곱하기 6을 하면 3k 플러스
3K 플러스 9A는 12K.
12k가 되니까 여기까지만 해볼게요. 자, 그러면 지금 K와 A로 식이 두 개가 나왔어. 자, 좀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 마이너스 2a는 5 마이너스 7k 얘만 남기고 나머지는 이항시킨 거고요.
마이너스 2A는 5 마이너스 7K. 그러면 7K를 반대로 옮겨야 되지 않을까요?
자, 여기서도 9a는 12k 마이너스 3k니까 9a는 어떻게 되는 거니? 9k가 되는 거네.
9A는 K가 돼요.
그치. 그러니까 여기서 얻어낼 수 있는 게 a는 k입니다가 되니까 이 자리에 k 대입하면 마이너스 2k는 5 마이너스 7k예요. 반대쪽으로 이항시켜서 여기서는 5k는 5입니다. k는 1입니다가 나오는 거지. 그치? 그러면 최종적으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상수 a니까 k는 1이라며 a는 k라며 a는 1입니다. 만들어낼 수 있겠네요.
비례식까지 풀어서.
자, 마지막 시스템 129페이지에서는 960번과 962번과 963번 이렇게 풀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또 풀어볼 것인데. <clears throat> 자, 항상 참일 때 우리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항등식 만들어요.
항등식이니까 정리해서
뭐뭐 X는 세모인데 그 네모랑 세모가 다 0이어야 돼요.
어떤 모두 0인 거. 그치? 여러분 다 성훈이처럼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이거. 알겠지? 자, 그렇다면 2x 플러스 6은 ax 플러스 6일 때 이항시켰을 때 2-ax는 0이니까 당연하게도 a는 2인.
A는 2,
자, 그럼 대입을 하면서 썼을 때 5분의 2x-2는 6a-10이다. 양변에 곱하기 5에서 2x-2는 30 마이너스 5.
30A, 아, 30A 마이너스 50.
아, 근데 a가 2잖아.
A가 2니까 2x 마이너스, 아, 그 10이에요.
2x가 12가 되고
2x는 12, x는 6.
2가 만들면 되겠죠. 여러분 이거는 진짜 매끄럽게 중학교 1학년 1학기 방정식을 배웠어. 그러면 지금 선생님 풀이만큼으로 매끄럽게 풀어낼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네.
문제를 어떻게 어떻게든 풀어낸다가 아니고 완벽하게 이해하고 잘 풀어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요즘 선생님이 계속 느끼는 게. 그리고 특히 그 수연이 언니 그 반 내신 준비 시켜보면서도 느낀 게 문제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풀어야 돼. 알겠어? 어떻게 어떻게든 답을 구해낸다 보다도 중요한 게 그거야. 알겠지? 문제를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돼. 문제를 풀이하는 방법을 완벽하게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돼. 이 정도 난이도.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정도 난이도라면. 여러분, 쎈 C 단계 절대 어렵지 않죠? 그쵸? 지금 방정식 어렵나요?
아니요.
괜찮죠? <clears throat> 자, 요거에 해도 n이래요. 요거에 해도 n이래요. 자, 그러면 자, 그럼 첫 번째 식을 풀면 4x 플러스 2는 5 마이너스 2x가 되니까 6x는 3이 되고 x는 2분의 1이 되는 게 얘가 n인 거죠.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여기에서도 x 대신에 2분의 1이 들어가야 되는 건데, 그치? 해가,
그러니까 x 대신 2분의 1을 넣어요, 다.
그쵸? 여기에 2분의 1을 대입할 건데, 자, 근데 이런 거에서 이제 살짝 좀, 그 뭐라 그래야 돼? 숙련도가 높은 사람들은 뭘 먼저 할 거냐? 대입을 2분의 1을 먼저 대입을 할 게 아니고 곱하기 10을 먼저 할 거예요. 그쵸? 자, 그게 더 쉬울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 첫 번째에서는 5만 분배, 두 번째에서는 2만 분배, 15x 마이너스 5m은 2m
맞는데. 만약에 15x 마이너스 m은 2m 플러스 2.
5m은 2m 플러스 4.
4 x 가 되는 거죠.
X.
네.
네.
자, 정리해보면 이항시키고 이항시켜서 정리해보면 11x는 7m 되는
1x는 7m.
11x는 7.
거고, 자, 여기에 x에도 2분의 1이 대입이 되어야 하는 거네.
X는,
11은 7m.
은 7m이니까 m은 14분의 11이에요 나오는 거네요. 그렇죠?
네.
자, 해야 되는 건 m이에요, n이에요를 여기에 정리해서 넣어주면 14분의 1 더하기
그럼 14분의 1, 11x 플러스 2분의 1은 0.
0인 거, 양변 14 곱해서 양변은 14 곱해서 11x 마이너스 7x는 마이너스 7 바뀌면서 한 거예요.
2분의 1을 반대로 넘겨주면은 11x 플러스 7, 아니, 플러스 7은, 아니, 마이너스 7, x는 마이너스 7, 11분의 7.
마이너스 11분의 7이에요. 나와주면 되겠고요.
맞았다.
자, 963번 봅니다. 해는 절대값이 같고 부호는 서로 반대. 생각해야 되는 게 이게 바로 보여야 되는 거야. 1번식은 x가 몇인지 구할 수 있어. 그렇게 되면 예를 들어서 1번식에서 x가 마이너스 2분의 5예요 나오면 2번식의 해는 x는 2분의 5다 가 나올 거다라는 거죠. 경윤이 안녕. 우리 지금 127, 129페이지 풀고 있어요. 자, 1번식을 풀 건데 그러면 곱하기 10을 할까요?
네.
곱하기 10을 할까요? 곱하기 5만 해도 되긴 하는데 그러니까, 그쵸.
소수니까 곱하기 10으로 하는 게
이게 사실 5분의 2로 보이고 5분의 6으로 보여도 되는데 사실 이런 거는 그냥 편하게 곱하기 10 하는 걸로 해도 되겠죠.
5로 해도 돼요.
20-4x는 12가 분배되어야 하니까 12x-12 마이너스 16x는 마이너스 32, x는 2인 거. 그러니까 이게 1번식에서의 x는 2인 거고 얘를 2번식이라고 놓았을 때 2번식의 해는 x는 마이너스 2여야 한다라는 게 절대값은 같지만 부호는 서로 반대라는 의미인 거죠. x 대신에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2k
네. 2k 마이너스 2는 7 마이너스 k니까 3k는 9, k는 3.
7 마이너스 k 이항시켜서 3k는 3 만들어주면 상수 k의 값이 나왔네요. 그렇죠? 나머지 시스템 안 풀린 문제들은 숙제로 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1차 방정식 활용 넘어갈게요. 웬만한 문제 어렵지 않을 것 같아서 여러분 우리 <clears throat>